이제 9월의 둘째 주 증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일정부터 챙겨보겠습니다.
네, 9월 9일은 중국의 8월 생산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날 애플의 아이폰 16이 이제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9월 10일은 이제 미국의 2차 대선 후보 TV 토론이 이제 열리게 되고, 9월 10일은 미국의 8월 소비자 물가지수, 또 호주에서는 랜드포스라고 그 방산 전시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10일.
9월 12일은 미국의 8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되고요. 22 유럽 중앙은행이 이제 통화정책회의를 열게 됩니다. 9월 13일은 중국의 산업생산 소매 판매 데이터가 나오고요. 미국에서는 미시간대에서 발표하는 소비자 심리지수가 나오게 되고, 유럽에서는 종양학회가 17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네, 이번에 굵직굵직한 그런 변수들이 많은데 특히 어떤 변수들에 왜 주목하고 계세요?
일단 지표로는 좀 제일 중요한 게 미국의 이제 그 물가지수가 되겠죠. 지표상으로는. 그래서 물가 물론 안정화돼서 예전보다는 좀 영향력이 많이 떨어진 건 사실이지만 계속 좀 하향 안정화될지 한번 더 지켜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런 경제지표 말고는 역시 그 미국의 대선 TV 토론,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지난번에 아시겠지만 바이든 지금 대통령이 결국에 후보에서 사퇴한 것도 TV 토론이 컸다고 봐요. 그때 굉장히 그 TV 토론 보고 그냥 트럼프로 완전히 넘어가 버렸죠.
그렇죠. 반응이 완전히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해리스하고 트럼프가 또 어떤 대결을 펼칠지, 거기서 승기를 잡는 사람이 또 당연히 지지율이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한 <laughs> 이슈가 일단 될 것 같습니다.
기대돼요. 네.
그리고 애플 아이폰이 이제 공개되는데 어쨌든 이제 AI 기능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이제 이미 언급을 해놨기 때문에.
AI intelligence.
근데 예, 그래서 그게 실제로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 한번 보여주겠죠. 그래서 한번 AI 기대감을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이제 행사라니까 한번 지켜보시고, 마지막으로 유럽 중앙은행 ECB가 아마 금리 인하를 좀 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그 미국, 유럽도 물가가 굉장히 좀 낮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추가 금리 인하를 할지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주 미국에서 생물보안법도 표결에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거는 우리나라 바이오 위탁 생산 이 CMO 기업들한테는 장기적으로 호재겠죠?
네, 이게 날짜가 적혔으면 제가 이제 여기 일정에 넣어드렸을 텐데 날짜가 안 적혀 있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이번 주.
그냥 이번 주에 한대요. 그냥 어느 날짜인지 몰라요. 그래서 예. 근데 어쨌든 통과할 가능성이 높고요. 왜냐하면 이제 상하원에서 공이 양당이 다 합의해가지고 법안을 올린 거기 때문에 이거는 통과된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결국 이게 통과가 된다면 이제 중국 기업과 미국 기업은 이제 거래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 실제 뭐 삼성바이오도 그렇고 얼마 전에 에스티팜이라는 이제 한국의 대표 원료의약품 만드는 회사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홈페이지에 이제 공시를 했죠.
네. 말씀 맞아요.
근데 벌써 이 법안 통과 전부터 벌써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 보면, 근데 이제 어쨌든 통과가 되면 이제 법으로 명시되는 거니까 이제 진짜 이 일이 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굉장히 한국 기업들한테는 저는 기회가 많이 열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국 제약바이오 회사 중에 70%가 중국 기업 한 곳과 거래를 한 적이 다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중국과 많이 거래를 하는데 이제 그걸 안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한국이 어쨌든 수혜를 받고, 한국뿐만 아니라 요새 그 인도가 사실 이쪽도 강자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인도의 그 바이오 위탁 생산 업체들이 대부분 신고가에 가 있어요, 지금 다.
네, 네.
그러니까 그걸 보면 중국 이 생물보안법이 거기에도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글로벌 기업들한테 굉장한 기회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우리나라의 바이오 위탁 생산 CMO 업체들 계속 좀 중장기적으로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8월 수출이 역대 8월 수출 기록으로는 최고치였다. 최고치 경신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어떤 품목들이 좋았습니까?
사실 수출은 되게 좋았는데 이제 평가는 좀 바뀌었던 게 4분기엔 좀 꺾일 거란 얘기들이 좀 일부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 8월 데이터는 굉장히 좀 잘 나왔고, 특히 반도체가 역시 제일 좋았고요. 눈에 띄었던 건 반도체, 바이오, 화장품이 가장 눈에 많이 떴던 것 같아요.
반도체, 바이오, 화장품.
예, 근데 그 중에서도 기초 화장품이 미국 수출이 무려 92%나.
아, 진짜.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유튜브 통해서 보긴 봤거든요. 미국 사람들이 한국의 기초 화장품이 10단계라고 그러더라고요. 미국은 2, 3단계면 끝난대요. <laughs> 근데 한국은 10단계. 근데 그걸 따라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그런가 했는데 숫자를 보고 저도 아, 이게 진짜 그냥 일시적 유행은 아닌가 보다. 왜냐하면 한국에서 미국이랑 기초 화장품 수출이 92%면 굉장히 많이 늘어난 수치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한국의 그 화장품이 지금 인기가 많은 걸 좀 여실히 드러낸 수치였고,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그 품목과 기업만 좀 몇 개 말씀드리면, 반도체 그 이송 장치라고 있거든요. 웨이퍼 이송 장치. 요게 사이맥스, 로체 시스템즈, 라온테크 같은 기업들이 만드는데 역대 최대 수출을 기록을 했다고 하고요. 반도체 본딩 장비, 이제 칩과 칩을 이렇게 결합하는 장비인데 한미 반도체입니다. 여기도 역시 역대 최대 수출. 그 다음에 오버레이는 이제 계측, 이제 검사하는 장비인데 오로스 테크놀로지가 속해 있고요. 여기가 올해 최대 수출을 좀 기록을 했고, silicon carbide ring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반도체 장비에 들어간 소모성 부품입니다. 그래서 쓰면 이제 없어지는 부품인데 TCK, 하나머티리얼즈, KNJ, 월덱스 같은 기업들이 역대 최대 수출을 좀 기록했다는 내용이고, 과산화수소도 반도체에 들어가거든요. 이게 뭐 세정할 때 필요한 거라고 알려져 있는데 OCI랑 이제 한솔케미칼이 만들고 있고요. 역대 최대 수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초 화장품, 여기가 이제 한국콜마, 실리콘투, 코스메카 코리아, 잉그루드랩, 본느 같은 기업들인데 미국향 수출이 역대 최대였고, 일본 쪽도 21년 3월 이후로 최대치를 경신을 했다고 합니다.
네.
또 미용 의료기기 클래시스 비올 원텍이 수출 금액이 역대 최대를 기록했고요. 가정용 의료기기 그 APR, 여기도 역대 최대 수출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라면 삼양식품 농심도 미국 쪽으로 수출이 역대 최대였고요. K2 전차 이제 폴란드에 수출하는 그 현대로템이 역대 최대 수출을 좀 기록했는데, 제가 이제 역대 최대 수출 항목만 좀 뽑아가지고 이렇게 좀 가져온 거니까 한번 참고하시고, 다만 이제 염두에 두실 건 수출을 이렇게 많이 하는 기업들은 당연히 이게 실적에 많이 반영은 되겠지만 현재 법인이 많은 기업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 기업들은 그건 수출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약간 좀 골라내셔야 되겠지만 일단 수출 금액 잘 나온 기업들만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어제도 그랬고 저희가 계속 이제 금투세 때문에라도 지금 굉장히 주가가 부진하다, 그래서 안타깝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조선주 있잖아요. 이건마저도 <laughs> 조선주 너마저예요.
네.
이거는 왜 어떤 이유로 저희가 받아들여야 되고 또 앞으로 어떤 전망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리포트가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이제 갑자기 주가가 잘 가다가 무너져 버리니까. 그러니까 일단 3분기 실적이 좋은 건 이제 알 거예요. 다들 알고 있는데 실적 좋은 거는 내년까지는 좋을 겁니다. 근데 그래서 주가 좀 먼저 오른 거 아니냐. 그래서 약간 고평가 논란이 좀 일부 있었던 것 같아요. 마치 그 엔비디아처럼 일부 그랬고, 그리고 기관 투자들이 좀 많이 팔았더라고요.
고평가. 네.
그러니까 좀 팔고 싶었던 것 같아요.
차익 실현했어요.
약간 이제 많이 올라서. 근데 상대적으로 한화오션이라는 회사가 주가 제일 못해.
네, 네, 맞아요.
근데 이 회사는 덜 빠졌어요. 좀 견조했어요, 오히려. 그래서 한화오션은, 그러니까 이 한화오션이 안 빠진 걸 보면 결국엔 가장 큰 이유는 좀 주가들이 많이 올라서 좀 빠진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올해 수주가 되게 좋긴 한데 내년에도 계속 좋을까? 왜냐하면 연달아 계속해서 수주가 좋긴 좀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내년을 좀 미리 좀 걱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중국이 워낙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과의 경쟁 우려도 좀 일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금리와 유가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조선주한테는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 이게 특히 유가랑 연동이 좀 많이 되는데 최근에 유가 좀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불확실한 이제 성으로 좀 작용했는데, 다만 전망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는 이제 의견들이 많은 게 친환경 선박은 여전히 부족해요. 그래서 친환경 선박으로 앞으로 계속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해야 되고, 거기다 또 한 가지가 이제 미국이 뉴스를 해외 언론 보도를 제가 좀 찾아보니까 중국 조선 결국 규제할 것 같다는 얘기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선박이 미국에 들어가거나 캐나다에 들어가면 관세를 매기겠다, 뭐 약간 이런 식이죠. 그럼 이제 중국산 배가 설 자리가 좀 줄어들겠죠. 북미로 갈 때는.
네네.
그런 거는 한국한테는 되게 유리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번에 한화오션이 미국의 해군 수리 사업 하나 수주한 게 있거든요. 그 함정이 이제 우리나라에 왔더라고요. 와서 이제 우리가 수리를 해주는 거예요. 미국 함정은 되게 노후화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수리하는 시장이 굉장히 커질 수 있거든요. 이런 걸 보면 약간 안보 목적으로는 또 상당히 좋은 사이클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가 빠진 건 너무 이게 큰 우려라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일단 많이 오른 상황에서 추가 모멘텀이 없었고 유가나 금리가 좀 떨어지면서 좀 주가가 좀 빠진 게 아니었나, 이렇게 좀 생각은 일단 하고 있어서 좀 단기적인 하락으로 일단 판단은 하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그나마.
네, 좀 이해가 됐고요. 어제 이제 아껴놨던 질문 2차전지 얘기 좀 해보자면은 8월에 이어서 9월에도 지금 일부 기업들 중심으로 좀 큰 기업들 중심으로 선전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봄이 드디어 오는 겁니까?
근데 봄이 온지는 지금 모르죠. 근데 분명한 건 겨울은 끝나가는 거는 같아요. 확실히 그거는 좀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겨울은 끝나가는 것 같다.
예, 봄이. 근데 이거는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모건스탠리가 한 얘기입니다. 모건스탠리가 겨울이 끝나갔다고 얘기한 게 아니고 규제 변화가 유럽의 전기차 시장 성장을 가속할 거다. 그러면서 일부 한국의 배터리 회사들 목표 주가 올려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모건스탠리가 얼마 전에는 약간 반도체 겨울 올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배터리는 봄이 올 것 같은 약간 이제 보고서를 쓴 거죠. 그래서 실제 이 보고서 나온 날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유럽이 탄소 배출을 줄여야 돼요. 이제 그 자동차가 줄이려면 배터리 탑재한 이제 차들을 많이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내년에 유럽 전기차 판매가 41% 증가할 것 같다. 근데 여기서 변수는 뭐냐면 중국이 이걸 다 가져가면 의미가 없어요. 우리나라 배터리한테 도움이 안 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유럽은 중국산 전기차에 관세부과 지금 이제 시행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러면 중국이 들어갈 여지가 좀 이제 좁아지겠죠.
네.
그래서 어쨌든 유럽의 전기차가 많이 팔리면 거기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배터리 공급을 좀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긍정적일 것 같고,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을 목표 주가를요 33만 원에서 55만 원으로 대폭 상향 조정을 했고, LG화학도 35만 원에서 45만 원으로 올렸고요. SK이노베이션을 10만 원에서 12만 원, 포스코홀딩스는 아직은 좀 중립 의견인 거는 같아요.
네.
그래도 비중 축소해서 중립으로 올렸고, 목표 주가는 32만 원에서 34만 원으로 일단 올렸으니까 어쨌든 이제 배터리에 대한 시각은 외국계 쪽에선 좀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고, 또 얼마 전에 독일 정부가 지난주였죠. 맞아요. 보조금을 지금 안 주고 있거든요. 전기차 살 때 보조금 프로그램을 다시 가동하겠다, 이렇게 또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 독일도 전기차가 다시 좀 팔리겠죠. 이게 아마 폭스바겐이 지금 굉장히 또 어렵다 보니까 이런 정책을 추진하는 것 같은데, 정책이 작년에는 전기차 쪽에 좀 안 좋게 작용을 했었거든요.
네.
그 여파가 지금까지 왔는데 지금 어떻죠? 지금 갑자기 또 정책이 전기차 우호적인 쪽으로 바뀌고 있어서 일단 저도 배터리 쪽은 이제 나쁠 건 별로 없어 보인다. 다만 한 가지 가장 우리가 극복해야 될 배터리 기업 투자하신 분들의 최대 고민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된다면 이건 또 안 좋거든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토론회 잘 봐야겠네요.
예. <laughs> 그러니까 해리스 부통령이 되는 게 훨씬 좋죠, 당연히.
<laughs> 그거 상당한 큰 위협인데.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 부분이 좀 남아 있어요. 예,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서 그 부분만 아니라면 어쨌든 이제 배터리 쪽에는 봄이 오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네, 봄이 오는 것까지를 기대. 겨울은 지나가는 것 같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의 어떻게 보면 강점 중에서 최근에 이제 뭐 원전, 방산 이런 관련 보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원전은 뭐 미국 몽리 얘기도 있었지만은 또 방산의 경우에는 폴란드에서 뭐 방산 전시회가 열려서 이게 또 주목을 받고 있고, 원전 방산주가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어떻게 또 이것도 희망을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대안이 될 수 있습니까?
네. 근데 뭐든 안 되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이런 이슈가 어느 시점에 또 지나가면 이게 성장하는 기업들은 분명히 빨리 빨리 오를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업종이 저는 또 원전 방산주로 보고 있고, 원전은 아시겠지만 정말 많은 국가들이 그동안 탈원전을 좀 한 건 사실인데 지금 갑자기 지금 코로나 지나고 나서 전력 수요가 지금 급증을 했죠. 특히 AI나 데이터 센터 수요가 늘어나다 보니까. 근데 이걸 신재생 에너지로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원전을 재가동한다거나 친원전 쪽으로 바꾸는 그런 국가들이 실제 늘고 있고, 뭐 한국도 마찬가지고 스웨덴도 지금 국민투표로 단계적 탈원전이 결정된 이후로 43년 만인, 그러니까 지난해 43년 만에 신규 원전 건설하겠다, 이렇게 이제 친원전 쪽으로 바꿨고, 일본도 탈원전 정책을 폐기시켜 버렸거든요. 그리고 유럽에서도 이탈리아가 지금 앞으로 2050년까지 전체 전력 소모의 11%를 원전에 맡기겠다. 벨기에도 앞으로 원전 10년 더 연장 운항하겠다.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가 또 체코에서 원전 수주를 또 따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유럽이 지금 바뀌고 있어요. 유럽 시장이 열려버렸거든요. 그래서 원전을 지으려는 국가 많은데 원전을 짓고 싶은데 짓기가 어려운 게 원전을 지어줄 수 있는 국가는 몇 개 없어요. 뭐 러시아, 중국이 있을 거고. 근데 이들은 들어가기 어렵죠. 당연히 유럽 쪽에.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그럼 한국, 미국, 프랑스인데요. 프랑스는, 그러니까 미국은 건설 기술이 좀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결국 한국과 프랑스가 계속 싸울 것 같아요, 유럽에서. 근데 이번에 체코에서 이긴 것처럼 저는 한국한테 기회가 굉장히 많이 오지 않을까, 그래서 좀 기대를 하고 있고, 방산도 폴란드를 우리가 열었죠. 열었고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 폴란드 대통령도 한화오션의 그 장보고함인가요? 잠수함 보고 굉장히 극찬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폴란드 같은 경우는 그 잠수함 프로젝트를 지금 이제 그 계속 하려고 좀 계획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이름이 오르카 프로젝트인데 세 척에 3.3조 원 정도 되는 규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가져갈지 모르지만 독일과 또 싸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런 다양한 방산 무기들이 우리나라가 지금 어쨌든 유럽의 이제 본고장에 계속 수출도 잘 되고 있고 전시에 참여하면서 계속해서 잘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는 쉽게 지금 끝날 이슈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방산도 좀 최근에 부진하지만 이런 이슈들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카지노 업종 주가도 지난주에 좀 좋아가지고 이게 여기도 오랫동안 침체기였는데 뭔가 좀 좋은 일이 있었던 건가요?
예, 여기가 이제 사실은 이제 그 정부가 갑자기 규제 완화하겠다 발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강원랜드가 공시를 하나 내놨어요. 장 시작 전에 지난주였죠.
아.
문체부로부터 카지노 면적을 5748제곱미터, 게임 기구 수를 300대 늘리는 카지노 변경 허가 받았다고 공시를 낸 거예요.
음.
그래서 기존보다 면적이 14,513제곱미터에서 20,261제곱미터로 이걸 이제 늘린 거고, 테이블도 200대에서 250대, 머신도 1360대에서 1610대 이렇게 늘려버린 겁니다. 근데 카지노 회사 입장에서 이걸 늘리는 순간 매출이 증가하게 돼요.
음.
당연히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카지노는 내가 무한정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정부가 딱 이거 선을 그어주잖아요. 요 정도까지만 해라. 테이블 몇 대.
음.
그 규격 안에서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일단 늘려줘 버린 거죠. 그래서 규제에 되게 민감한 업종인데 규제를 완화시켜 버렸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급등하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또 외국인 전용 카지노도 규제를 좀 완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용존의 베팅 한도도 기존에 외국인들이 할 수 있는 게 최대 30만 원인데 이거를 3억 원까지 증액시켜 버렸대요.
음.
굉장히 이제 높게 올려준 거죠. 그리고 최근에 파라다이스, GKL, 롯데관광개발에 이제 drawback이라 그러죠. drawback은 이제 외국인들이 카지노 칩으로 바꾸는 금액 요건데 요 금액들이 다 증가를 했고요. 또 중국이 9월달 추석과 10월에 국경절 연휴가 또 있어요. 오겠죠, 한국에 와서. 그러니까 이런 걸 본다면 이런 규제 완화 이슈와 더불어서 실적까지도 기대할 수 있어서 긍정적인데, 다만 이거에 강원랜드가 이거 이제 허가를 받아서 이거를 이제 늘려서 영업을 하는 시기는 2028년이에요. 좀 시간이 아직은 많이 남았어요.
네.
그러니까 당장 실적에는 영향을 안 줍니다. 안 주지만 어쨌든 규제 완화했다는 건 앞으로 좋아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강원랜드는 배당을 한 5% 가까이 주니까 value 기대주로도 한번 우리가 바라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상 대안찾기 <laughs> 계속해봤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좀 관심 깊게 봤던 그런 신문 기사 중에서 이제 어쨌든 지금 우리가 증시가 굉장히 침체돼 있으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최근에는 레버리지나 인버스 같이 이렇게 단타에 집중하면서 ETF 거래가 늘어나고 있다 이런 기사를 봤거든요. 그러면은 이 ETF 거래가 증가하는 배경 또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대부분 단기 투자 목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기로 들어가셔가지고 일단 여기서 이제 그 오래 가져가지 않고 수익이 나면 바로 손실이라도 바로 확정을 짓는 그런 것 같은데, 인버스는 지수 하락할 때 베팅하는 상품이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는 올라갈 때 2배짜리죠. 곱버스는 하락할 때 2배 수익 나는 거고. 근데 이게 지금 증시가 밑으로 내려가고 뭐 시장 참가자들 생각이 금투세가 계속 이렇게 만약에 이대로 시행이 되면 증시가 오르기 어려우니까 수익 낼 방법은 공매도는 지금 금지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인버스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인버스나 2배짜리 인버스에 들어가서 여기서 한번 수익이라도 내보자, 이런 이제 약간 심리가 발동을 한 것 같아요.
그렇네요.
그래서 지금 사실상 ETF 거래가 전체 거래소 시장의 거래의 절반까지 지금 육박할 정도로 사실 엄청나게 지금 거래가 는 거고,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그 거래를 안 하는 거죠. 주식 거래는 거의 안 하는 상태에서 ETF로 몰리고 있다. 이게 사실 바람직한 현상은 절대 아닙니다.
네,
당연히 주식 거래가 더 많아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좀 걱정은 되고, 다만 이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뭐 개인 투자분들이 이렇게 선택하신 거니까 매매를 하시되, 그 인버스나 레버리지 투자할 때 좀 항상 당부드리는 게 짧게 하고 그냥 마무리를 하세요.
그렇죠.
이거를 뭐 내가 수익 나니까 뭐 앞으로 계속 가져가야지, 이 주가 지수는 언제 또 무슨 일이 발생해서 바뀔지도 몰라요.
계속 해가지고
갑자기 또 금투세 이슈가 해소가 되면요, 인버스 투자하신 분들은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그렇죠.
근데 그건 모르잖아요, 사실. 그래서 수익이 나면 나는 대로 뭐 2, 3일 안에 짧게 짧게, 그리고 손해도 2, 3일 안에 그냥 끊으셔가지고 이거를 길게 포지션을 가져가지 마시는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되게 중요한 조언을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염이사님께서 선정한 이번 주 보고서 일요일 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조선주 얘기한 것처럼 조선주에 이번 주에 좀 보고서가 지난주에 좀 있어서 두 개만 좀 가져왔는데, 첫 번째 신영증권의 염경아 연구원님이 조선 투자와 관망을 동시에 수주 여력은 충분하다 라는 이제 제목의 보고서고, 컨테이너선이 발주가 되게 좀 많았거든요. 이게 되게 좀 이례적이긴 해요. 왜냐하면 컨테이너선이 지난 2년, 2022년, 2023년, 2021년 다 엄청나게 발주가 많았어요. 그래서 올해는 줄어들 거라 그랬어요.
네.
왜냐하면 컨테이너선 공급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8개월 동안 141척이 발주가 됐는데 역대 제일 많았던 적이 21년도에 199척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8개월 만에 근접하는 이제 발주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깜짝 놀란 거죠. 왜 이렇게 컨테이너선 발주가 많을까? 그 이유는 이제 그 흑해에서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 아프리카로 돌아갔잖아요, 배가. 그 수에즈 운하를 통과를 못하니까 배가 이제 공급이 부족하니까 좀 발주한 부분, 그것도 일부 있었고, 그리고 아마 친환경 선박으로 교체 때문이 아닌가 이런 좀 시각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컨테이너선도 어차피 이제 그 연료를 이제 친환경 연료 뭐 LNG나 이런 걸로 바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6만 척이 넘는 화물 운송선 중에서 대체 연료, 친환경 연료로 그 사용이 가능한 선박 비중이 7%밖에 안 된대요. 그럼 나머지는 바꿔야 된다는 얘기예요, 중장기적으로. 그러니까 그 수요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연료 추진 전환, 이 대형선 중심으로 이거 바꾸는데 한 10년 가까이 걸릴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막 수주도 피크 아웃, 이제 수주 고점 지났다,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좀 흔들렸지만 그건 너무 과도한 것 같다.
네.
그래서 비중 확대 유지해 주셨고, 최선호주로는 HD 한국조선해양, 그 다음에 차선호주로는 HD 현대미포를 꼽아주셨고, 두 번째 보고서는 한국투자증권의 강경태 남채민 연구원님이 적어주셨는데 2024년 8월 커버리지 이제 조선사 주문잔고 이제 점검이라는 그런 보고서인데, 그 이 해운사들이 동맹을 맺거든요. 이렇게 몇 개 묶어서.
네.
그럴 때는 이제 동맹이 끝나면 경쟁을 잘 안 해요.
이제 어느 정도 자기네들 진용이 갖춰져 있다 보니까 그래서 발주도 많이 안 하게 되는데, 이 최근에 이게 얼라이언스, 이 동맹이 얼라이언스라고 하는데 이게 좀 재편이 됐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서로 또 해체가 된 거죠. 그럼 또 경쟁을 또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발주가 좀 늘어나지 않겠냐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만약 이런 컨테이너선 발주 경쟁이 또 일어나면 지금 좀 여유가 있는 쪽이 한화오션이 좀 약간 공간이 비어 있나 봐요. 왜냐면 많은 기업들이 워낙 수주 많이 받아가지고 만들 수 있는 이제 공간이 부족한데 한화오션이 좀 비어 있어서 이번 투자가 만약에 이루어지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 같다. 이런 좀 내용이 있고, 카타르에서도 또 세 번째 LNG 프로젝트 개발이 좀 시작이 되면서 LNG 운반선 발주가 좀 많이 늘어날 것 같은데, 아마 한화오션이나 그 삼성중공업이 아마 수주를 좀 받지 않겠냐 이렇게 좀 보고 있고, HD 현대중공업도 28년 LNG 운반선 쪽에서 아마 수주를 좀 받을 것 같다. 이 28년이라는 얘기는 이제 그때 납품을 하는 거죠.
네.
지금 수주를 받더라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출화돼서 수주 잔량에서 빠져나가는 물량이 좀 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수주 받은 걸 건조하면 이제 빠지잖아요. 그게 좀 일부 물량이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지금 3년치 일감을 지금 확보했기 때문에 뭐 일감 걱정은 너무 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좀 긍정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선주들이 갑자기 좀 많이 빠져서 좀 걱정들이 있겠지만 애널리스트 분들의 생각은 오히려 지금이 좀 기회가 아니겠냐라는 그런 의견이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힘들었던 9월의 시작, 한 주를 마무리하고 또 9월의 둘째 주를 맞는데 염블리의 비밀 노트가 소소한 위안이 <laughs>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